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칠 장 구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말씀을 나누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초라함을 있는 모습 그대로 가지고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갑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말씀으로 채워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세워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기드온과 삼백 용사, 여호와 샬롬이라는 이름의 제단을 쌓은 일 등으로 유명한 사사 기드온은 사실 소심하고 생각이 복잡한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을 지배하면서 모든 것을 약탈하던 미디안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밤에 몰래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할 정도였거든요. 그런 그를 만나러 온 하나님의 사자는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라고 인사합니다. 현실의 상황만 보면 말도 안 되게 어이없는 인사였어요. 쫄보 겁쟁이에게 큰 용사라니요. 놀리는 것도 아니고요. 그런데 이 인사말을 주목해서 다시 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자는 기드온에게 능력이 출중한 자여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기드온이 큰 용사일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라는 맥락으로 말했죠. 이 덕담에 대해 기드온은 현실적으로 대답합니다. 자신의 아버지는 므낫세 지파 내에서 세력이 없고 자기는 그 중에서도 가장 작다고요. 스스로 별 볼 일 없는 사람임을 인정합니다. 우리나라 말로 바꿔보자면 저는 쌀밥이 아니라 보리개떡입니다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기드온의 천성이 영 쫄보 겁장인 것은 아니라는 증거가 하나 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사자를 만난 사람들 대부분의 반응은 엎드려서 절하고 두려워서 한마디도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하나님의 사자 앞에서 쫑알쫑알 말이 참 많습니다. 자기 소개를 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우리가 지금 왜 이 고생을 하냐는 둥, 하나님의 사자가 확실한지 표징을 보여달라는 둥, 결국 입씨름과 표증 증거 보이기 끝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여호와 샬롬이라는 제단을 쌓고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파괴하는 대형 사고를 칩니다. 결과가 걱정돼서 밤에 했는데 그게 들통이 납니다. 그리고 변호는 세력이 없다고 했던 아버지 요아스가 나서서 해줍니다. 이 부분은 우리에게 메시지를 줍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의 아버지를 통해 기드온의 생명을 살려주셨죠. 기드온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라고 하시는 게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일에만 온전히 순종하면 뒷일은 생각도 못했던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진리가 이 부분에 담겨 있습니다. 사고를 굳이 치려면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것으로 쳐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인 우리에게 매우 위로가 되는 일이 이어서 등장합니다. 이런 엄청난 은혜 체험을 하고 나서도 기드온의 믿음이 폭발적으로 훌륭해지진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미디안을 물리치라는 미션을 주시는 하나님께 기드온은 그 유명한 양털 시험을 요구하고 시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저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타작마당에 놓아둔 양털에만 이슬이 있고 주변은 다 뽀송뽀송하게 하소서. 이 양털 시험을 한 번만 한 것도 아니었어요. 이걸 거꾸로 해달라고도 하죠. 하나님, 화내시지 마시고 한 번만 더요. 이번에는 양털만 뽀송뽀송하고 주변 땅은 다 젖어있게 해 주시옵소서. 기드온이 얼마나 겁먹고 있는지 아시는 하나님은 이 양털 시험에 다 응답해 주십니다. 기드온처럼 뭔가 잘 모르겠고 어려운 순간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양털 시험을 요구합니다. 결과가 좋으면 은혜 받았다고 간증하고 결과가 좋지 않으면 크게 실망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당부드립니다. 믿음의 초보자일 때에는 이 양털 시험에 하나님께서 응답을 화끈하게 해주시지만 어느 정도 믿음이 자라면 양털 시험은 그만두는 것이 좋습니다. 묵묵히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인내하고 기도하는 것이 지혜롭습니다. 저는 대학생 때 무심코 양털 시험 비슷한 걸 해본 적이 있는데요. 하나님, 저 버스를 놓치지 않으면 제 기도 제목에 응답해 주시는 것으로 알겠습니다 했는데 그 버스는 아슬아슬하게 저를 스치고 떠나버렸어요.
하나님이 no라고 하신 건가? 실망하면서 오만 가지 감정으로 우두커니 서 있는데 일 분도 안 돼서 텅텅 빈 더 좋은 버스가 오더라고요. 하나님은 나의 거래 조건이나 아이디어보다 훨씬 크게 멀리 보시고 큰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내 생각의 틀 안에서 시험하지 마십시다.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순종하는 우리이기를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드온이 간신히 발걸음을 떼어 군사를 모으자 아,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태클을 거십니다. 삼만 이천 명이나 우르르 나가서 싸우겠다고? 안 된다. 수가 너무 많아. 이래서야 나중에 이기고 나면 니들이 잘 싸워 이겼다고 자랑하고 교만하겠다. 사람 수 줄여. 소수 정예로 간다. 아니, 삼만 이천 명이 뭐가 많아요. 저쪽은 수십만 명인데. 그런데도 하나님은 이것저것 다 따지셔서 삼만 이천 명을 삼백 명으로 줄여버리십니다. 저는 애초에 소심했고 생각이 많았던 기드온이 이 대목에서 얼마나 걱정하고 낙심했을지 정말 너무나 이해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건 알지만 아니 삼백 명으로 뭘 어떻게 하라는 것인지 걱정돼서 잠을 못 이룬 것도 당연하죠. 기드온이 너무 처량맞게 풀 죽어 있어서 하나님도 딱하게 여기셨는지 그 밤에 이번에는 기드온이 요구하지도 않은 표징을 직접 제공해 주십니다. 바로 오늘 말씀 본문에 나오죠. 적진인 미디안 진영으로 내려가 보라고 하시네요. 너무 겁나면 부하인 부라를 데리고. 역시나 소심한 우리의 기드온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부하더러 같이 가자고 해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가봅니다. 사실 멘탈 붕괴에 빠져서 멍하니 아무 생각도 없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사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어서 무력하게 있을 때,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 하나님께서 직접 나서주실 때가 겸손한 때이고 은혜 받기 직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이런 시기를 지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나서주시기를 기도하십시다. 기가 막히는 깊은 웅덩이에서 우리를 건져 올리시는 하나님을 믿고 간절히 기도하며 기다릴 수 있는 우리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드온이 두렵고 답답한 마음으로 미디안 진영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은 두 사람이 꿈 이야기하는 것을 듣게 하십니다. 그런데 그 대화 내용이 아무래도 일반적인 미디안 군인들이 할 법한 소리는 아니죠. 꿈에서 엄청난 파괴력으로 굴러간 보리떡 한 덩이가 미디안을 멸할 기드온의 칼날이라고요? 저는 이 대화에 대해 가끔 상상을 합니다. 혹시 하나님의 천사들이 기드온을 위해 미디안 진지에 들어가 역할극을 한 것은 아닐까 하고요. 절대로 우호적인 이야기를 들을 리 없는 장소에 들어와 들은 말이 보리떡 같은 자신의 칼날이 미디안을 쳐서 멸망시킬 거라니. 말도 안 되는 기적. 오직 기드온만을 위해 하나님 나라 전체가 움직여서 짜낸 드라마 아니겠어요?
군사는 꼴랑 삼백 명밖에 못 뽑게 하셨으면서 하나님은 기드온을 위해 하나님 나라 천사들 중 가장 연기를 잘하는 두 천사를 뽑아서 내려보내시고 기드온에게 용기를 주셨습니다. 적의 진지 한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자신을 통해 하실 일을 듣게 되다니 엄청나죠. 그리고 이때 비로소 소심쟁이 보리떡 기드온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완전히 충만하게 되고 온전히 담대해지게 됩니다. 뒷일은 말씀 안 드려도 모두 아시죠? 야간 기습 게릴라 작전으로 승기를 잡고 크게 승리하여 미디안을 이스라엘 땅에서 몰아냅니다. 꿈 이야기에 등장하듯이 그리고 앞서 살펴보았듯이 전체적으로 볼 때 기드온은 매우 보리떡스러웠던 사람입니다. 소심했고 의심도 많았고 생각이 엄청 복잡했습니다. 좋게 말해 평화주의자여서 싸우고 다투는 것도 가능하면 피했습니다. 미디안을 물리친 후에 에브라임 지파가 므낫세 지파인 기드온을 시기 질투하며 시비를 거는데요. 기드온은 전쟁을 피하기 위해 겸손하고 부드러운 말로 에브라임 지파를 치켜세우며 그들을 달랬습니다. 같은 상황에 처했을 때 에브라임 지파와 피 튀기는 살육전을 벌인 장군 출신 사사 입다와 너무나 대조적인 태도였죠. 과연 여호와 샬롬의 주인공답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드온은 여러모로 답답하고 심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보리떡 같은 그를 택하여 하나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을 나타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소심한 눈높이에 맞춰서 여러 번 부드러운 훈련도 해주실 정도로 보리떡 같은 기드온을 많이 아끼시고 이끌어서 사용해 주셨습니다. 기드온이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수행하는 선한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는 하나님의 택하심과 부르심에 응했습니다. 못하겠다고 한 적은 없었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질문과 두려움과 의심을 솔직하게 토로하고 대화하면서 속도는 느리고 방법은 답답하고 방식은 속 터지지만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납득하고 순종하며 점점 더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기드온의 장점이었습니다. 보리떡을 끝끝내 포기하지 않으시고 빚어내신 하나님과 스마트하지는 않았어도 순종을 포기하지는 않았던 기드온, 온전히 하나님의 구원하심이라고밖에 다른 소리를 할 수 없었던 삼백용사의 전설은 바로 이 거룩한 듀엣의 결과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현실 속에서도 믿음 생활 속에서도 나는 보리떡, 그것도 개떡이라고 낙심되는 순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순간에 홀로 낙심하지 마십시다. 하나님은 보리떡을 쓰신다는 진리를 붙드는 여러분과 저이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잘났고 내 힘으로 무엇이든 할 수 있고 내 믿음은 순금 같다고 여길 때 하나님은 나를 쓰시지 않습니다. 기드온에게도 말씀하셨죠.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사사기 칠 장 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두려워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큰 용사로 일할 수 있다는 확신을 심어 주십니다. 큰 용사라서 쓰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사람을 쓰십니다. 보리떡 같은 사람이 하나님 손에 붙들리면 가장 놀라운 성령의 검으로 사용될 수 있다는 진리를 나타내십니다. 여러분, 놀라운 기적, 표적 한 번으로 사람의 인격과 바탕이 바뀔 수는 없습니다. 성령 체험 한 번으로 믿음이 확 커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과 나의 거룩한 관계는 하나님께서 연약한 보리떡 같은 나를 꽉 붙잡고 함께 해주시는 경험들과 깊은 사귐으로 지속적으로 깊어지고 성숙해집니다. 이 진리를 붙들고 주님 손을 놓지 않는 우리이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요즘의 웰빙 바람으로 보리밥, 호밀식빵 등이 하얀 쌀, 고운 밀가루보다 인기가 있고 값도 더 비싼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도 겉보기나 입맛의 편안함만 따지자면 정말 별 볼 일 없는 것이 보리떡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웰빙 타령을 시작하기 한참 전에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진짜 웰빙을 아시는 하나님은 보리떡스럽고 스스로를 보리떡이라고 여기는 사람들을 불러 쓰셨습니다. 과거에도 그러셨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그러실 겁니다. 스스로가 보리개떡처럼 여겨지십니까? 사방에서 떡매가 나를 칩니까? 나처럼 한심하고 앞날이 안 보이는 사람이 있을까 싶으십니까? 지금이 하나님께서 가까이 계시고 하나님의 큰 용사로 사용하실 바로 그 은혜의 때임을 믿고 기뻐하십시다. 하나님, 저는 보리떡입니다. 세상에서는 저를 쓸모없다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손에 잡혀 꼭 필요한 자리에 귀하게 쓰이게 될 것입니다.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께서 보리떡을 애용하신다는 증거가 하나 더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천 명을 먹이실 때도 바로 이 보리떡을 사용하셨습니다. 주님은 보리떡을 귀히 보시고 보리떡을 사용하십니다. 이 진리를 붙들어 주님 앞에 겸손히 나를 드리고 주님과 깊이 동행하는 우리 모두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걱정 많고 겁 많고 불안한 우리를 부르셔서 자녀 삼아 주시고 주님의 군사로 보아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세상은 우리를 하찮은 보리떡으로 봅니다. 우리 자신도 스스로의 초라함과 무력함에 주저앉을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 초라함이 죄가 되지 않도록 오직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겸손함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보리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적을 물리치고 승리하며 많은 이들을 살리는 데에 쓰임받는 주님 손 안에 보리떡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문희경서교회를 위해 간구합니다. 하나님, 연약한 여종인 저는 하나님께서 교회와 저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잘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그 일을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보리떡으로 보일지라도 하나님 마음에 합한 교회와 여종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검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교회를 위해 기도하며 헌신하는 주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폭염 가운데 지쳐 상하지 않도록 주께서 시원하게 하여 주시고 힘과 믿음과 건강을 충만히 부어 주시옵소서. 세상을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께서 공급하여 주사 세상의 시험과 슬픔에 빠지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보리떡을 쓰시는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놓고 의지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온전히 바꾸어 주시고 하나님의 손 안에 잡혀 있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가장 좋은 곳으로 가장 기뻐하시는 곳으로 이끄심을 믿는 보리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주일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말씀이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안에 자리 잡게 하여 주셔서 기드온이 말씀을 듣고 성령 충만해졌듯이 우리도 주님 안에 성령 충만함으로 살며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기도 드렸사옵나이다. 아멘.